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오늘 RSI2 전략 하기 전에 한 가지 소식을 전합니다. 제가 제1회 TIGER ETF 유튜브 스타 공모전에 참가를 했었는데 제가 프로 부분에 장려상에 입상을 했습니다. 제 이름이 두 개길래 이게 잘못 작성하셨나 생각을 했는데 제 영상 중에 이 KRX BBIG K 뉴딜에 관한 영상 하나하고 이 연금저축펀드 자산 배분 전편이 입상을 했더라고요. 내용별로는 연금저축펀드, 그리고 11월 4월 종가 매수 변동성 돌파, KRX, BBIG, K 뉴딜 이렇게 네 가지 내용으로 올렸었고 그 중에 두 가지가 당선되었습니다. 장려상은 상금 50만원이더라고요. 아마 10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세금 떼면 조금 적겠죠. 그리고 최근에 구독자 1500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1년 시청시간이 4000시간 넘어서 광고를 신청했고 승인이 나서 아마 지금은 영상 보실 때 광고가 뜰 거예요. 좀 불편하시긴 하겠지만 저는 이걸로 해서 이제 투자금도 조금 벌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1년 좀 넘게 걸렸고요. 지금 광고를 보니까 하루에 뭐 한 200, 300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티끌 모아서 한번 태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멤버십을 만들 수 있어서 멤버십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영상을 멤버십으로 올려드리면 괜찮을까 해서 지금 이제 최근에 올려드린 RSI2 전략을 가지고 멤버십을 운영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근데 RSI2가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기도 하고 제가 실제로 충분히 테스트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있게 추천은 못 드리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전략이든 뭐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제가 뭐 수익률을 보장한다든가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50만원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RSI2 전략으로. 정식 테스트 계좌는 아니고 베타 테스트 개념으로 12월 9일부터 운영을 해보고 있어요. 이 빨간색 선이 제가 실제로 거두고 있는 수익률입니다. 비교를 위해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의 움직임도 같이 표현을 했고요. 뭐 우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코스피와 코스닥 수익률 중간 정도를 움직이고 있네요. 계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나무에서 하다가 아무래도 RSI2가 단기 전략에 속하다 보니까 하루에도 매매하는 종목 수가 10개 이상 되거든요. 그러면은 수수료가 조금 많이 나갈 것 같아서 수수료 혜택이 있는 계좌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물론 나무에서도 수수료 무료 혜택을 받는 계좌가 있는데 그건 이제 증권사마다 계좌가 하나씩 밖에 안 돼요. 근데 나무의 수수료 혜택 계좌에서는 개인적인 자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같이 운용은 하지 못할 것 같고요. 제가 전에 이제 신한에서 수수료 무료 혜택 이벤트를 할 때, 뭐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만들어 놨던 계좌를 사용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50만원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12월 9일에 50만원을 넣어놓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50만원이 지금 51만 2671원이 됐네요. 12,000원 정도 벌었고, 그럼 뭐 대충 계산해보면 2.4% 그 정도 기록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보시면 이렇게 빨간불 들어온 것도 있고 이렇게 파란불 <laughs> 들어온 것도 있고 종목 수가 많아요. 그래서 RSI2 전략은 이제 오늘 매수하고 나서 다음날 조건이 충족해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매도할 수도 있는 거고요. 5일, 뭐 일주일, 뭐 길면 뭐 한 달 이상도 갈 수 있는 거죠. 수익률로 보면은 인트로메딕이 가장 높은 4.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이 검은색 선이 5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지금 종가 기준으로 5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이제 이 인트로메딕은 다음 영업일에 시가에 매도를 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예약 주문 들어가서 매도겠죠? 예약 매도 누르고 잔고를 누르면은 이 종목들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손익 기준으로 정렬해가지고 인트로메딕 선택하면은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주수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지금은 아직 12시가 안 지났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일반 예약 주문으로 해가지고 12월 18일 이렇게 주문을 내면은 다음 영업일이 돼도 매도가 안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일반 예약 주문이 아니고 기간 예약 잔량 주문 해가지고 이제 기간을 설정을 합니다. 다음 영업일은 월요일이죠. 21일이니까 21일에 맞춰 놓고, 저는 이제 시가에 무조건 팔 거기 때문에 지정가가 아니고 시장가, 그럼 주문 단가가 없어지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예약 매도를 누르고 이제 주문을 누르면은 예약 매도가 접수된 거예요. 그래서 이 주문은 예약 현황에 보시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직 체결된 것은 아니고요. 다음 영업일인 12월 21일 월요일 7시인가요? 8시인가요? 아무튼 그 시간쯤에 이 주문이 나갑니다. 나간다고 해서 바로 체결되는 건 아니고 지금은 이제 취소하거나 정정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제 7시, 8시 그때가 되면은 이제 주문이 나가면서 정정이나 취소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고요. 그렇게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9시가 되면은 시장가로 주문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5일선 위로 올라왔기도 했고 수익 중인데 만약에 다음 영업일에 5일선 밑으로 갭 하락이 막 나오면서 시작된다 그러면은 이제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예약 매도가 끝난 겁니다. 다시 이제 주식 잔고 손익으로 가서 인트로메딕을 이제 했으니까 이제 다음 THB 글로벌 눌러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는 거죠. 오늘 종가 기준으로 5일선 위로 올라왔죠. TBH 글로벌도 매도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약 주문 들어가가지고 예약 매도, 매도인지 매수인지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증권사마다 이 명칭이 다르고 구분이 되어 있지 않은 증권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증권사마다 다르니까요. 아까 했던 대로 이제 다음 영업일인 12월 21일 시가에 매도를 해야 되니까요. 날짜를 선택하고요. 잔고를 눌러서 지금 TBH 글로벌 이거죠. 그러면 6주 매도할 거고 가격은 시장가로 해서 예약 매도 누르시면은 TBH 글로벌도 이렇게 매도 예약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이 끝났을 때 종가 기준으로 해서 5일선 위로 올라온 종목이 있는지, 5일선 위로 올라온 종목이 있다면은 이제 팔아야 되는 거죠. 인바디도 매도를 해야겠네요. 물론 5일선 위로 올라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에요. 5이평선을 타고 장기간 내려가서 올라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기간이 얼마 안 돼 가지고 좀 상승폭도 있다 보니까 수익 중인데 5일선 위로 올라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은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근데 5일선 위로 올라온 종목은 수익이 됐든 손실이 됐든 무조건 다음날 시가에 매도를 하는 것이 이 RSI2의 기본 전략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인바디도 이제 매도를 해야겠죠. 예약 주문으로 가서 예약 매도 기간은 마찬가지로 21일이죠. 여기를 다시 기간 예약 전량 주문으로 바꾸고 잔고에서 인바디는 한 주가 있네요. 가격은 시장가로 예약 매도 누르시면은 인바디까지 예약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는 거예요. 장이 끝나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장이 끝나고 하는 전략이라 직장인 분들께서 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퇴근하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는 길에 잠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보성 파워텍은 보니까 지금 위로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구분이 안 되죠. 일단은 이제 여기를 눌러보면은 가격이 나오죠. 5이평이 1975인데 종가도 1975예요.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5이평 위로 올라왔을 때 매도하는 전략인데 5이평이랑 같으니까 일단 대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1원이라도 높았으면은 매도를 했을 건데, 그럼 신화실업 올라왔네요. 5이평 위로 올라왔으니까 매도를 해야겠다. 이렇게 MTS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이 HTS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다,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면은 HTS로 하시는 게 아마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HTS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탁장고에 가보시면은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이 나오고요. 손익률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보성 파워텍까지 했고 신화실업 차트를 보시면은 5이평 위로 올라왔죠. 그러면 예약 주문에 이제 신화실업 한 주 갖고 있죠. 한 주 예약 유형은 기간 예약 잔량 주문 해도 되고, 여기 특정일 1회 예약 주문이 있네요. 얘는 그냥 날짜 하나만 선택하면 되니까 이걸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한 주 예약 매도 해보고요. 파라다이스 아직 5일선 못 들었죠?
글로벌 텍스프리 아직 못 들었죠. 코닉 글로리도 못 들었고 SMCNC도 안되고
TA항공 5이평이 2537인데 3원 차이로 뚫었죠. 그래서 TA항공도 한 주 시장가로 12월 21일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에어부산 못 들었죠. 코아스템 못 들었죠. SGA 솔루션즈 못 들었죠. 위메이드 못 들었죠. 코리아나 못 들었죠. 큐로 못 들었죠. 삼화전자 못 들었고 하나우
하나우는 음봉인데 일단 5일선 위로 올라왔고, 올라왔는데 보니까 저는 마이너스 0.05%인 종목이에요. 갭상승했다가 음봉으로 떨어졌고, 내가 손실인 종목이지만 얘도 5일선을 뚫었기 때문에 종가로 매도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우는 두 주 매도를 하겠습니다. 시장가 특정 1일에 예약 주문 21일 전송.
포스코엠텍 못 들었고 인레니아 못 들었고 하나투자증권 우 못 들었네요. 시스웍 못 들었고 셀리드 못 들었고 알티캐스트 못 들었고 대우피엔씨 못 들었고 시노펙스 못 들었고 서연도 못 들었습니다.
매도 기준으로 잡힌 종목은 6종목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들은 12월 21일에 매도가 될 거고요. 이제 매도했을 때 현금이 어느 정도 생기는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업일 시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죠. 인트로메딕이 3,625원이고요. 4주가 있습니다. 14,500원이고, TBH글로벌이 18,040원, 그러면은 25,000원이고요. 인바디가 17,600원, 신화실업이 20,600원, 티웨이항공이 2,540원, 한화우가 45,450원인데 두 주가 있죠. 그러면은 15만 7천원이 비는 거고, 그러면 새로 15만 7천원 어치 종목을 사면 돼요. 다음날. 그럼 예스트레이더로 가서 종목을 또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 이제 검색을 해보면 65개의 종목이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86만원짜리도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못 사니까 저는 이런 거를 이제 배제를 할 겁니다. 네, 나왔으니까 한번 볼까요? NC소프트. 오, 근데 backtest로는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제가 돈이 많았으면은 이제 얘를 매수를 했을 것 같은데 지금 수익률이 94%고 손익비는 좀 낮은 편입니다. 0.42니까요. 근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SG 세계물산. 이거는 9번째까지는 수익률이 괜찮았는데 최종 수익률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좀 배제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애매하긴 해도 일단 우상향 하니까 남겨 놓아 볼게요. 한신기계는 이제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SMCNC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데 갖고 있는 거는 일단 제외를 해보겠습니다. 초록뱀 안 좋죠. 맥스로텍 안 좋죠. 버킷 스튜디오 수익이 마이너스라서 일단 제외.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코닉글로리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니까 제외. 금호 HT 안 좋죠. 진흥기업 안 좋고, 인베니아는 지금 갖고 있는 거니까 제외. 러셀 안 좋아 보이고요. YTN, 드래곤플라이 안 좋아 보이고요. 유안타 안 좋아 보이고요. 제넨바이오 별로인 것 같고요. 국동, 에어부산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고, 유니온 머티리얼, WSI 안 좋죠. 신원종합개발, 시노펙스, 잠깐만, 시노펙스가 제가 또 갖고 있는 거니까 제외. 삼부토건, 캐몬 안 좋아 보이고, UNI 일단 우상향, YG 플러스도 우상향, OQP 이거는 일단 남겨보고, 미래에셋 대우우 괜찮고, SK증권 우는 별로고요. SV인베스트먼트, 피셈전자, 컴퍼니 K는 기록이 없네요. 일단 제외. 빅텍 괜찮아 보이고요. 한진중공업 제외. 삼천리 자전거도 제외. 미래에셋대우 일단 제외. 드림텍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뭐 남겨놓고요. EM텍, 아이진, 대신증권, HLB제약, 글쎄요. 선광. 이렇게 멋지게 우상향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뭐 제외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종목들을 다 살 수 있으면은 좋은데 지금 자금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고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1차로 이렇게 골라봤고요. 일단 10만원 넘는 것들은 제외하고요. 한 5만원 넘는 것들도 제외. 일단 3만원대 종목을 한번 볼게요. DO, 사이토젠. 사이토젠은 좋아 보이는데, 대한항공은 뭐 일단 승률이나 손익비가 높은 걸로 골라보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에어부산 제가 갖고 있는 거니까 제외. 시스웍도 제외. 그래서 승률이 높은 걸 택할지 손익비가 높은 걸 택할지 그거는 아직 backtest로 뭐 검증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은 아무런 기준이 없으니까요. 감에 의존해서 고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승률이 50% 이상인 걸로 하면은 이제 심적으로 좀 좋을 것 같아서 승률이 50%가 안 넘는 것들은 이제 제외를 해볼게요. 그렇게 제외를 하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수치의 기업들이 있으니까 아쉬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3만원짜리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평균 손익비가 1 이상은 좀 되어야 그래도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서 1이 안 되면 제외를 해보겠습니다.
평균 손익비가 1이 안 되는 종목은 제외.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 승률은 높은데 손익비가 0.55거든요. 기간별로 보면은 이제 첫 번째 거래에서 이제 왕창 깨진 다음에 그 뒤로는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매하긴 한데 일단 살려보겠습니다. YG 플러스는 얘도 살짝 좀 애매하긴 하네요. 빅책도 사실은 0.98이기 때문에 기준에는 못 미치는데 그 왕창 깨지는 구간만 잘 피할 수 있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뭐 잘 나가는 종목도 당장에 깨질 수 있고 뭐 계속 깨졌던 종목들도 이번 매매에서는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이 정도는 뭐 가져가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7만원짜리랑 이렇게 모양이 안 예뻐가지고 제외. 셀리드는 39,000원짜리란 말이죠. 대한항공도 조금 제외를 해볼게요. 디오는 이제 모양이 괜찮은데 30,000원짜리라서 뭐 일단 준결승으로 해보겠습니다. 꽤 많이 있는데 그러면 얘를 이제 엑셀로 보내기를 해가지고 엑셀로 불러와 봅니다. 얘네들은 이제 필요가 없어요. 삭제를 하고 일단 현재가를 다 더해 봅니다. 그럼 18만 9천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다음날 이제 매도를 했을 때 15만 7천원이니까 여기에 일단 맞춰야 돼요. 지금 다 한 주씩 사더라도 18만 9천원이기 때문에 잔고 안에서 한다는 전제하에 골라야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셀리드 같은 거 하나 빼면은 되긴 되거든요. 디오도 좀 안되고 셀리드를 하나 빼면은 괜찮은 건데, 근데 셀리드가 지금 좀 괜찮단 말이죠. 일단 4번밖에 매매를 안 하긴 했지만 지금 일단 승률 100%라서 셀리드를 이제 빼느냐 마느냐 그건데, 아니면은 셀리드를 유지하고 다른 이제 두 개를 빼느냐인데, 일단 높은 가격대에서 뭐 뺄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디오도 뭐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프 모양으로는요. 그럼 일단은 이 드림텍 같은 경우에 이제 별로 최근은 좋았는데 일단 드림텍을 제외하겠습니다. 이제 드림텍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17만 8천원이에요. QQP? 이거 모양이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 왜 살아있을까요? <laughs> 제외. 그래도 17만 2천원. 그럼 한 15,000원을 더 빼야 돼요. 이제 뭐 고르고 골랐기 때문에 backtest로는 다 뭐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원하게 DO를 제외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그러면은 가격이 맞춰졌죠.
그럼 이제 종목은 15개고요. 15만 7천원이니까 이제 만원씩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15만 7천원을 15로 나눈다. 그러면은 10,480원이에요. 그러면 동일 비중으로 했을 때 살 수 있는 주수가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주수를 매수 가능 수량이고 얘 두 개를 곱해보면은 평가액이 나오고 round down이라는 걸 쓰면은 내림을 한다네요. 그럼 이제 한 종목당 10,478원씩 매수를 해야 되는데 10,478원이 넘는 종목은 이렇게 못 사는 거죠. 빵빵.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수량을 맞춰주는 겁니다. 이제 하나도 못 사는 거는 이제 강제로 한 주 배정을 하고요. 그러면 또 이제 예산 초과가 나오죠. 17만 6천원이 나오기 때문에 예산에서 이제 18,900원을 또 빼야 돼요. 그러면은 두 주 이상인 것에서 좀 이렇게 빼는 겁니다. 한 주씩 <laughs> 빼보는 거죠. 두 주는 뭐 한 주, 세 주짜리는 뭐 두 주 해서 뭐 이렇게 대략 빼보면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이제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이 15개 종목을 이 수량대로 예약 매수를 걸어 놓으면 되는 거죠. HTS로 가서 예약 매수를 걸어 보겠습니다. 예약 주문에서 이 종목 코드로 검색하면 편하겠죠? SV 인베스트먼트 한 주 시장가 특정 1 1회 예약 주문 21일에 시장가로 매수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YG 플러스 037270 이거는 두 주네요. 그리고 시장가고 특정일 1회 예약 주문 해서 전송. 이렇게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개 종목을 다 예약 매수 했습니다. 힘드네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게 다음 영업일에 이 6개 종목을 예약 매도했을 때 15만 7천원 이하로 뭐 14만원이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주문 걸어 놓은 15개 종목 중에 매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하고요. 또 한 가지 문제는 예약 매도가 다 되고 나서 매수가 되면은 매도한 대금을 가지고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아마 거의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 예약 매수가 체결되는 시점에서는 아마 잔고가 없다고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제가 99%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금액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제가 타파하기 위해서 어떻게 <laughs> 했느냐, 이 15만 7천원 정도를 추가로 입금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입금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11시 53분이거든요. 그래서 은행 점검 시간에 <laughs> 걸려가지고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럼 일단 15만 7천원을 입금을 합니다. 하면은 대부분 이제 매수가 될 거거든요. 근데 역시나 다음 영업일에 그 뭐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15만 7천원을 초과할 수도 있어요. 매수 금액이. 그리고 시장가로 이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15만 7천원 어치를 이제 걸었더라도 한 30% 생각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상한가까지 생각을 해서 20만 4,100원을 이제 입금을 여기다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은행 점검 때문에 안 되는데 점검 풀리거나 아니면 내일 입금을 해 놓을 거예요. 그럼 매수가 되면은 지금 이제 이 입금해 놓은 20만 4,100원을 다시 빼야 됩니다. 동시 주문에서 그 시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잠깐 넣어 놓는 거기 때문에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초기에 투자금 50만 원을 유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수익률이 이제 50만 원을 가지고 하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근데 아마 실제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도를 하고 나서 그냥 장중에 9시 한 뭐 5분 정도 해가지고 이 종목들을 다시 수동으로 매수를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하루 쉬고 다음날 남아있는 금액을 가지고 또 예약 매수를 하신다던가 그런 방법으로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걸어 놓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시장가 문제로 체결이 안 되고 뭐 한두 주 정도 살 수 있는 돈이 있다 그러면은 뭐 수동으로 하기도 하고요. 이 RSI2 전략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지금 해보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이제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전략이 있을 때 뭐 100% 그것대로 하든 뭐 안 하든 어찌됐든 수익을 낼 수 있으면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꾸준히 할 수 있는 이런 딱 정해진 규칙이 있다면 더더욱 좋겠죠. 저도 지금은 이제 익숙한 편이 아니라서 종목을 고르는데도 시간을 조금 많이 소비를 했고, 이 HTS 기능도 뭐 다 아는 게 아니라서 더 편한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것들도 전략을 계속 해 나가면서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은 일단 시작이고 저도 굉장히 조금 흥미롭게 재미있게 좀 해보고 있어요. 다른 전략들에 비해서 종목도 이제 골라야 되고 이제 매수, 매도 주문 거는 것도 해야 되고, 또 하루에도 뭐 대여섯 종목, 많으면은 뭐 열댓 개 종목까지 바뀌니까 뭐 그런 것들도 조금 좀 매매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규칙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규칙에 이제 들어오지 않은 종목들은 볼 필요도 없고, 5일선을 넘어가면은 수익이든 손실이든 그냥 매도를 하면 되니까 기준 잡기에도 좋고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겨우 10일 정도밖에 안 됐지만 수익을 내고 있어서 이대로 잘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해보고 있는 거고요. 뭐 다른 전략들은 장기 투자를 기본으로 깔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변동성 돌파 전략은 하루 기준 단기 트레이딩인데 그냥 종목 하나를 가지고 자동 매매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딱히 신경 쓸 게 없죠. 네, RSI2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예스트레이더로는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론 뭐 예약 매수 같은 거는 뭐 어느 정도 가능하겠지만 종목을 고른다든지 하는 거는 다 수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손이 많이 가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꾸준히 RSI2 전략 해볼 생각이고요. 만약에 멤버십을 연다 그러면은 뭐 라이브를 하든지 아니면 녹화해서 하든지 해서 이제 매일매일 할 게 이제 생기니까 좀 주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RSI2로 같이 하실 분들은 뭐 종목이나 backtest 결과 같은 것도 이제 참고해 보시면서 이 종목들을 이제 추천한다는 개념이 아니고 이런 RSI2 전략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뭐가 있고 backtest 결과는 어땠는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여러분들이 예스트레이더로 직접 해보시는 게 가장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RSI2 전략을 실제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100% 보조지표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선행되지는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선택하실 때 예를 들어서 뭐 유의 종목이거나 뭐 과열 종목들은 충분히 걸러낼 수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나 시가총액도 고려를 해서 필터링을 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기업 그리고 뭐 괜찮은 종목 뭐 그런 것들을 적용해서 좀 더 괜찮은 전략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뭐 기업 분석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전혀 안 하고 이런 기업들이 뭐 어떤 <laughs> 기업인지 모르겠어요. 단지 이 전략의 매수와 매도에 해당되는 기업이라서 하고 있는 거고, 마치 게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규칙에 의해서 뭐 종목을 고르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거를 매일매일 반복하면은 뭐 일단은 지금 수익 중이니까 재밌어요. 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